자, 오늘 끝곡으로 정서임의 이마음 별이 되어 전해드리면서 서울브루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밤사이 기온이 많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내일 아침 기온도 영하 10도로 내려간다고 하니까요. 동파 사고 없도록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사랑이 무언지 알 수 있나요? 그 누가 알 수 있나요? 흘러가는 세월이 사랑이건만 언제나 이별이었네. 미우면서 애태우던 그 사람이 누굴까? 아, 불길 없는 희망별이 되어 저 하늘의 이정표 되리라. 행복이 무언지 알 수 있나요? 그 누가 말해주나요? 생각하면 옛날이 행복했지만 뒤돌아갈 수가 없네. 미련 속에 불러보는 그 세월이 멀었어. 아, 갈 길 없는 희망별이 되어 저 하늘의 이정표 되리라. 사는 게 무언지 알 수 있나요?